시온이 할머니의 채식 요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의 요리는 이게 뭔지 아시죠? 겨울에 최고 좋아하고 최고 영양분이 많은 시래기라고도 하고 무청이라고도 합니다. 저희 어렸을 때는 이 무청을 참 많이 먹었어요. 근데 요즘에 이제 젊은 분들은 이제 이렇게 센 거를 이제 좋아하셔가지고 센 것들을 많이 드시는데 겨울에는 이게 센 것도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삶아서도 말리고 그냥도 말리는데 이건 제가 이제 삶아서 말려가지고 이제 저기 앞에다가 이제 줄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려서 나온 건데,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를 저녁이 제가 이제 저녁이를 담궈서 따뜻한 물에다 이렇게 담궈 가지고 그 이튿날 아침에 하면은 충분해요. 이건 이미 한번 삶았기 때문에 삶지 않아도 됩니다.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녁 내내 담궈 놨다가 아침에 하시면 돼요. 담근 거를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삶았기 때문에 다시 삶진 않고요. 담궈 놨다가 헹궈서 제가 이제 이거를 지금 무쳐서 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저희가 요리 이제 이 시래기를 먼저 소개해 드렸고요. 양념은 간단해요. 저희가 잘 쓰는 이거는 도마도로 만든 캔닝, 그리고 이거는 다시마 끓여서 놔뒀던 물, 이거는 저희가 잘 쓰는 들깨, 이거는 아몬드 가루 이제 갈아서 한 거고요. 이제 여기에 들어가려면 소금이 또 있어야죠. 이 소금. 요 재료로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거를 만들려고 합니다. 자, 이게 완전하게 불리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이제 이 다시마 물을 넣으려고 그런 거예요. 일단 먼저 다시마 물을 붓게요. 그리고 소금. 이제 이 들깨는 저희가 이제 이거를 찐 게 아니고 삶았어요. 팔팔 끓는 물에다가 넣어서 잠깐 넣어가지고 야채 이제 저기 살짝 데치는 것처럼 이것도 데쳐가지고 말려서 가루낸 거예요. 이거를 좀 넣고요.
이건 아몬드 가루 저희가 갈은 거. 이거는 이제 구운 아몬드 가루예요. 이제 이 아몬드 가루랑 견과류를 이렇게 넣으면은 직접 그냥 가루를 먹는 것보다 여기다 넣으면 이게 이제 한번 익혀서 나오기 때문에 더 소화력이 좋고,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넣어서 드시면 돼요. 따로 견과류 드실 것도 없이. 근데 이제 이 도마도 캔닝은 믹서에다 갈아서 졸여요. 이제 아마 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졸여가지고 여기에 이제 신맛도 있고 단맛도 있고 해서 여기다 설탕이고 뭐고 안 넣어도 충분히 단맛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넣기 때문에. 자, 이거는 제가 다 넣을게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린 거를 드시게 되면 철분도 많고 칼슘도 많고 여러 가지 이제 우리 몸에 좋은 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린 거를 드시게 되면 대장도 이제 청소가 되고 깨끗해지고, 그래서 말린 거를 많이 드셔요. 여기 어르신분들이 계시니까 어르신분들은 옛날에는 마른 거를 많이 드셨을 거예요. 그죠? 저도 그래서 마른 걸 참 좋아해요. 많이 해놓고. 그래서 이게 지금 시대에서는 센 거를 많이 나오지만 그전에는 저희가 어렸을 때는 마른 거를 진짜 많이 이제 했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먹고 자랐기 때문에 지금도 이거를 제가 참 좋아해요. 이렇게 말린 거를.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압력솥에다가 이걸 넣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불에다 끓이면 한 10분 정도 끓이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더 이거를 묽게 해서 드셔야 되면 조금 더 끓이시면 되고요. 이거를 좀 씹히게끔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좀 덜 끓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를 아마 한 10분 정도 끓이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먹기 좋게 되니까 10분 정도 끓이면 되고요. 이미 이제 이거는 끓인 상태니까 이게 소리가 나가지고.
이렇게 한 삶아졌어요. 잘 맛있게 생겼죠. <laughs> 제가 이제 그릇에다 담아볼게요. 좋죠? 간단하고 이것저것 들어가지 않고 간단하면서 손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쉽게 만들 수 있는 음식. <laughs> 그래서 간단하면서도 영양이 충분하고 우리 몸에 좋은, 그래서 제가 이 씨래기 이제 음식을 했는데요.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맛있게 즐겁게 또 드시고 오늘 아침에 또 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셔서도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손쉽게 할 수 있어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요. 집에 가셔서 잘 성공하셔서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